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는 속도 정말 무섭죠? 그런데 그 변화가 늘 좋은 쪽으로만 가는 걸까요? 오늘은 딱 하루 동안 벌어진 몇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에이아이라는 이 강력한 양날의 검이 가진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근데 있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놀라운 혁신과 진짜 소름 돋는 위협. 이 모든 게 딱 하루, 단 이십사 시간 안에 다 일어난 일이라는 겁니다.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바로 이 정도예요. 하루치 뉴스만으로도 인류의 미래를 바꿀 가능성과 파괴할 위험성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하루 동안 벌어진 일들, 그 빛과 그림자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먼저 희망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우리 손에 어떤 새로운 능력을 쥐어줬는지 그 긍정적인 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한테 우주복을 입히면 어떨까? 이런 엉뚱한 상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예전 같으면 그냥 상상으로 끝났을 텐데 이제는 에이아이 덕분에 몇 초면 진짜 현실이 됩니다. 구글이 공개한 나노 바나나라는 기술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이건 뭐 사실상 우리 모두를 이미지 편집 전문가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도구라고 할 수 있죠. 복잡한 프로그램을 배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대화하듯이 우리 강아지한테 헬멧 씌워줘 라고 말만 하면 사진 속 강아지의 특징은 그대로 살리면서 완벽한 결과물을 툭 내놓습니다. 말 그대로 창의력의 문턱이 그냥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날 구글이 무너뜨린 장벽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언어의 장벽이죠. 제미나이 에이아이를 탑재한 구글 번역이 이제 단순한 번역기를 넘어서 실시간 동시통역사 역할을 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진짜 대단한 게 그냥 단어만 뚝뚝 번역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하는 사람의 억양이나 톤, 심지어 잠깐 쉬어가는 그 순간까지 캐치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통역을 해주는 거죠. 칠십 개가 넘는 언어를 지원하고 시끄러운 데서도 목소리를 딱 분리해내는 기술까지 들어갔다고 하니 이제 외국인하고 대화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겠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에이아이가 세상을 이롭게만 하는 것 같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놀라운 기술이 아주 나쁜 의도로 쓰인다면 어떨까요? 창의력을 돕던 에이아이가 누군가에게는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이야기의 어두운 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의력을 돕던 바로 그 에이아이가 무기로 돌변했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프롬프트 록이라는 놈입니다. 이건 사이버 보안 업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최초의 에이아이 랜섬웨어인데요. 이건 차원이 달라요. 해커가 힘들게 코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컴퓨터에 있는 에이아이한테 시키는 거예요. 야, 지금부터 악성 코드 좀 만들어봐. 딱 이렇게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요. 먼저 on-device 에이아이가 깔린 컴퓨터를 감염시켜요. 그리고는 그 똑똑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즉석에서 악성 코드를 막 만들어내게 하는 거죠. 그 코드가 우리 파일을 잠가버리는 거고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요. 에이아이가 매번 코드를 조금씩 다르게 만드니까 기존 백신으로는 이걸 잡아내기가 훨씬 훨씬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천만다행으로 보안업체의 이세트에 따르면 이게 아직은 개발 단계, 그러니까 일종의 컨셉 증명 단계라고 합니다. 실제로 공격에 쓰이진 않았다는 거죠. 하지만 이건 정말이지 앞으로 닥쳐올 거대한 위협에 대한 아주 강력한 경고등이라고 봐야 합니다.
자, 기술이 이런 엄청난 결과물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럼 그 책임은 대체 누가 져야 할까요? 이제 사회가 에이아이에게 책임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사건이 있죠. 왼쪽은 앤트로픽 소송. 이건 에이아이를 만드는 과정에서 생긴 문제예요. 어떤 데이터로 학습시켰냐? 바로 저작권 문제죠. 반면에 오른쪽 테슬라 사고는 에이아이가 만들어진 후에 세상에 나와서 벌인 일, 즉 에이아이의 행동으로 사람이 다쳤을 때의 책임 문제입니다. 하나는 입력, 다른 하나는 출력에 대한 책임. 딱 이렇게 나뉘는 거죠.
앤트로픽 사건부터 볼까요? 얘네가 클로드라는 에이아이 챗봇을 만들면서 불법 복제된 책을 엄청나게 학습 데이터로 썼다는 혐의를 받았거든요. 결국엔 작가들이랑 합의를 봤는데 이게 에이아이 업계 저작권 소송 중에 첫 번째 합의 사례예요. 시장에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거죠. 이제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공짜 점심은 끝났다. 바로 이겁니다. 이 숫자 보이시나요? 이억 사천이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무려 삼천사백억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게 뭐냐면 테슬라 오토파일럿 때문에 일어난 사망사고에 대해서 배심원단이 테슬라한테 내리라고 한 배상금 총액이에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어요. 재판 전에 유족들이 팔백사십억 원에 합의하자고 제안을 했었대요. 근데 테슬라가 이걸 거절한 겁니다. 그 결과가 어땠냐고요? 사 배가 넘는 배상금 폭탄을 맞은 거죠. 에이아이 시대의 책임 소송을 가볍게 봤다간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아주 제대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자, 보세요. 창의성, 위험, 그리고 책임. 이 모든 게 결국 에이아이라는 동전의 앞뒷면인 셈입니다. 그럼 이걸 다 끌어안고 우리는 앞으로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 에이아이는 그 자체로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아요. 이건 그냥 증폭기예요. 인간의 창의성을 상상 이상으로 키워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인간의 나쁜 마음이나 사소한 실수까지도 어마어마하게 증폭시켜버릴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에이아이는 우리 손에 쥐어진 아주 강력한 도구이자 동시에 무서운 무기입니다. 오늘 딱 하루 동안 일어난 일들만 봐도 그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잖아요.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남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는 이 강력한 양날의 검을 과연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